요리뷰 시작합니다. 저는 시중에 파는 초콜릿을 사용했기 때문에 녹이기 편하게 잘게 부숴주었습니다. 조카가 촉각놀이를 할 때 굉장히 즐거워하던데 왜 그런지 이제야 알겠네요. 파베 초콜릿은 초콜릿과 생크림 비율이 2대1일 때 가장 맛있기 때문에 비율을 맞춰줄 겁니다. 비율이 왜 2대1이냐고요? 지금 진행이 급하니 일단 넘어가겠습니다. 초콜릿이 대략 200g이니 생크림은 100g 넣어주시면 되는데 이렇게 설명하면 요리뷰가 아니죠? 종이컵 기준으로 5분의 3 정도 따라주시면 됩니다. 냄비에 넣고 약불로 데워주세요. 누군가를 넣었을 때 아 뜨거가 아니라 따뜻하구먼 이런 온도를 만들어주는 겁니다. 옆에서 이렇게 기포가 보글보글 올라오면 불을 꺼주세요. 이제 중탕을 해야 하는데 냄비에 물을 3분의 1 정도 넣고 그 위에 스테인리스 볼을 올려주면 됩니다. 초콜릿에 수분이 들어가면 요리가 쓰레기가 되는 마법을 감상할 수 있는데요. 오늘은 flex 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주의 안 하셔도 됩니다. 초콜릿이 거의 다 녹을 때쯤 따뜻한 생크림을 넣고 열심히 섞어주세요. 생크림이 들어가니까 때깔이 고와 보입니다. 여기에 베이킹의 꽃 버터를 10g 넣어주면 되는데 한 숟가락 정도? 이 정도 크기로 1cm 두께 정도라고 할 수 있겠네요. 좀 애매하죠? 제가 한 이틀 동안 고민했는데 쉽게 설명할 아이디어가 안 떠올랐습니다. 아, 그리고 앞서 말하지 않은 가장 중요한 재료가 있는데요. 뭐냐고요? 바로바로 사랑? 저처럼 유산지를 사용하셔도 되고 아니면 랩을 사용하시거나 버터를 발라주셔도 됩니다. 이제 하얗고 냉기가 흐르는 곳에서 2시간 방치해주세요.
2 hours later.
초콜릿을 먹기 좋은 크기로 자르기 위해서는 이렇게 불속성 칼을 사용하면 쉽게 자를 수 있습니다. 코코아 가루를 체망을 이용해서 뿌려주면 되는데 저는 뿌리는 순간 어머니의 등짝 스매시가 뇌리를 스쳐 지나가 화들짝 놀라 비닐봉지를 사용했습니다. 베이킹이라고 막연하게 어려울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번 파베 초콜릿은 굉장히 쉬웠습니다. 쫀득쫀득하고 혀가 달달함에 취하는 맛이었는데요. 초콜릿이 유산지에 달라붙어서 곤란을 겪긴 했지만 좋은 결과를 얻어내서 뿌듯하네요. 여러분들도 선물용으로 한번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필수 재료 사랑은 꼭 넣어야 하는 거 아시죠? 커플이 아니라고요? 그럼 왜 이 영상을 보고 있죠? 만들어 보시고 어땠는지 리뷰 남겨주세요. 영상이 달콤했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 저는 더욱더 달콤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전 여기까지.